주식 농부님들 반갑습니다. 추세와수급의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이렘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나실 겁니다. 더불어 사단 인기 동영상과 재생 목록에 많이 본 동영상도 있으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이렘 좀 생소할 수 있습니다. 예, 구사명은 코센이 되겠습니다. 구사명 코센, 그 전에는 DS제강이었습니다. 최근에 이제 바닥을 현재 확인하고 있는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동사의 최근 같은 이슈 말씀드리기 전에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동사는 이제 248억 원 규모의 주주배정 유상증자를 하고 있습니다. 관련돼 가지고 이 자금은 시설자금과 운영자금, 채무 상환 및 기타 자금 조달 목적이라는 걸 참고하시고요. 주주배정 후 실권주 일반 공모를 결정했고 신주는 1,550만 주가 됐습니다. 예상 발행가는 1,598원이고 신주 배정 기준일은 6월 4일이라는 걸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한 주당 신주 배정 주식수는 0.496, 0.49주이고 구주주 청약일은 7월 9일부터 10일, 신주 상장 예정일은 7월 31일이란 걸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 날짜가 중요합니다. 구주주 청약일이 7월 9일부터 10날까지이고 신주 상장일은 7월 31일이란 걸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동사의 최근 나왔던 이슈 말씀드렸습니다. 두 가지 이슈인데요. 첫 번째 이슈 같은 경우는 6월 3일날 나왔던 이슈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동해 2천조 원 이상의 원유 가스 매장 발표했습니다. 더불어서 이 동사는 천연가스 운반 관련된 STS를 부각에 상승했다. 이런 모멘텀이 있고요. 자, 또 다른 내용입니다. 이것까지 다 설명하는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자, 오늘 5월 13일 나왔던 이슈를 또 다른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AI 데이터 센터용 ESS 바나듐 배터리 세계 최대 출력 부각의 강세를 보였다 내용이 됐습니다. 자, 이거 가스 관련된 원유 가스 관련된 원유 가스 운반 STS 관련된 모멘텀이 있다는 겁니다. 참고하시고요. 이 내용은 또 AI 데이터 센터용 관련된 ESS 바나듐 배터리 관련된 모멘텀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월 13일 나왔던 이슈네요. 인공지능 AI, 인공지능 즉 AI 수요 급증의 전력 관리용 장주기, 그러니까 멀리하는 장주기 ESS 즉 에너지 저장 장치용 바나듐 배터리가 주목받자 이렘이 투자한 관련 기술 기업이 부각되었다. 장주기 ESS가 주목받으면서 바나듐 배터리가 게임 체인저로 떠오르고 있다. 정부가 10차 전력 수급 계획에서 도출한 2036년 ESS 필요량은 26.3기가와트이다. 특히 한국을 비롯한 주요국 정부는 리튬 이온 배터리, 즉 LIB 기기뿐만 아니라 ESS뿐만 아니라 더 긴 시간을 에너지 효율 안정적으로 저장할 수 있는 비리튬 비리튬 ESS 기술 육성에 나서고 있다. 산업부도 에너지 스토리지 산업 발전 전략에 6에서 8시간 발전하는 장주기 ESS에 적합한 기술로 바나듐 흐름 전지와 나트륨 황 배터리 등을 언급한 바 있다. 동사는 국내 최대 발전회사 등과 함께 실증 시험을 준비 중이다. 또 내년 상용 제품 출시를 목표로 양산시설 구축을 계획하고 있다. 예, 이런 되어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내용은 조금 이제 설명이 좀 길었습니다. 예, 첫 번째 내용 보시면 일단은 유상증자 한다는 거 참고하세요. 유상증자, 어떤 모멘텀이 있더라도 유상증자 한다는 걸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은 이거 모르고 투자하는 것과 알고 투자하는 건 차이가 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자, 구주 청약일이 7월 9일부터 10날입니다. 그리고 신주 상장일은 7월 31일이라는 거 참고하시고 신주는 대략적으로 1550만 주란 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신주 배정 주식수는 한 주당 0.49주가 되겠고요. 예상 발행가는 1598원이라는 걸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주가에서 저항대하고 지지대 말씀드렸습니다. 자, 동사 주가 기술적으로 보시게 되면은, 자, 한번 주가는 현재 바닥을 확인하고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항상 말씀드리고 있죠. 바닥은 세 종류가 있습니다. 외바닥, 쌍바닥, 다중바닥 있습니다. 현재 이 앞에 삼중바닥을 형성하고 나서 기술적 반등이 났죠. 거기서 다시 또 지지를 못 받고 다시 내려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말씀드립니다. 자, 기술적으로 삼중바닥이랑 다중바닥 확인하면은 일단은 반등이 나올 수 있다. 예, 그래 보시면 되겠는데, 전반적으로 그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이 앞에 있는 거 그대로 한번 답습 한번 해보자고요. 삼중바닥 이상의 다중바닥을 형성하고 장대 양봉에 대량거래 터지면서 강하게 상승했습니다. 자, 동사 주가 위치는 현재 어떠느냐? 현재는 외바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직은 외바닥이라는 거죠. 그러면은 이 앞에처럼 똑같은 패턴이 나오려면은 최소한 삼중바닥 이상의 다중바닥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추세적으로 이제 바닥을 확인했다라기보다는 현재 기술적 반등을 하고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기술적 반등, 상승 눌림목, 상승 눌림목, 상승 눌림목 나오면서 현재 주가는 움직인다 보시면 되겠고, 대략적으로 현재는 역헤드온 숄더를 조금 만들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왼쪽 어깨, 머리 그리고 오른쪽 어깨를 만들면서 현재는 반등하고 있다. 현재는 추세적으로 바닥을 다지고 강한 상승이라기보다는 현재는 기술적 반등 구간이란 걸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현재 주가에서 저항대하고 지지대 말씀드렸습니다. 이렘, 자, 오늘 종가 7.14% 상승하면서 2175원에 마감했습니다. 동사 1차 저항대 같은 경우는 2200원, 2차 저항대 2700원, 3차 저항대 3100원, 4차 저항대 3500원, 그 위로는 3700원과 4100원, 4500원, 5300원 구간에 있다는 걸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5300원부터는 투자자의 심리가 흔들리는 구간이기 때문에 5일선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현재 구간에서 지지대 같은 경우는 1차 지지대 2000원, 2차 지지대는 1700원 구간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대략적으로 매물대 같은 경우는 동사 같은 경우는 2200원부터 1700원 구간까지 있기 때문에 현재는 매물대를 소화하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수급 동향 보시겠습니다. 외국인 한 달 동안 11만 8천 주를 팔았습니다. 최근에 보시면 전반적으로 외국인 같은 경우는 샀다 팔았다 다시 사면서 트레이딩 구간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사는 기관에서 관심이 없습니다. 그러면 좀 이해가 안 되죠. 자, 보시면 외국인 한 달 동안 11만 8천 주를 팔았습니다. 자, 개인이 9천 주를 팔았습니다. 기관은 동사에서 관심이 없습니다. 관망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죠? 자, 외국인이 11만 8천 주 팔고 개인이 팔았는데 개인은 그냥 관망하는데 뭐야? 누가 산 거야? 바로 이제 기타 법인이 되겠습니다. 기타 법인 사고 있기 때문에 이 기타 법인이라는 게 개념이 여러 가지 있습니다. 여러 가지 있지만은 혹시 또 모릅니다. 또 유상증자 관련된 것도 있지만은 이 내용 관련돼 가지고 자사주 매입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꼭 참고하시 바랍니다. 기타 법인은 기타 법인에서 현재 최근에 순매수하고 있지만은 동사 같은 경우는 외국인이 핸들하고 있기 때문에 외국인의 수급 동향을 A 주시하시면 되겠습니다. 동사의 신용비율 같은 경우는 0.77% 이 정도면 좋습니다. 3%까지는 양호하다, 안정적이다 라고 말씀드렸죠. 3%대까지입니다. 4%부터는 다소 부담스럽고 리스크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동사의 최대주주 같은 경우는 자, 코스틸이 33.07% 가지고 있습니다. 최대주, 동사는 중소형주이기 때문에 최대주 지분율 30% 이상이 돼야만이 책임 경영한다고 말씀드렸죠. 동사는 33.07% 최대주 지분율이기 때문에 현재는 책임 경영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동사의 재작년 매출액이 666억에서 작년에 768억 좀 증가했고요. 영업이익은 20억 원에서 10억 원으로 조금 감소했네요. 당기순이익은 29억 원에서 1억 원으로 감소했습니다. 분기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1분기부터 영업이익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 1분기 영업이익 작년에 6억 원, 2분기 4억 원, 3분기에 BEP였고요. 4분기에도 BEP, 그리고 1분기 같은 경우는 올해 1분기 2억 원 났습니다. 작년에 2억 원 대비 올해 영업이익 2억 원, 6억 원 대비 올해 2억 원 나기 때문에 뭐 큰 차이는 없다. 예, 거의 뭐 실적 영업이익은 간신히 실적을 내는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사 부채비율 같은 경우는 60%, 유보율은 140%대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재무상태라고 보시면 되겠고, 영업이익률은 1.28%이기 때문에 일반 제조보다는 조금 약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사 EPS는 3원, BPS는 1247원이 되겠습니다. 자, 3원은 기준으로 현재 valuation 보면 너무 높게 나오니까 대략적으로 BPS 기준으로 현재 valuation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산하기 쉽게 1250원 기준으로 현재 valuation 볼게요. 자, 1250원이면은 현재 두 배면은 2,500원 정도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는 2175원이기 때문에 PBR 한 0.8배, 0.9배 정도 구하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아, 0.8배, 0.9배가 아니라 1.8배, 1.9배입니다. 죄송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적정 valuation인 PBR 1배에서 2배가 적정 주가입니다. 현재는 주가가 많이 떨어졌지만 저평가라기보다는 현재는 적정 주가 구간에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시가총액이 작은 소형주다 보니까 모멘텀에 따라 주가는 움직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동해 천연가스 관련된, 석유 천연가스 관련된 대왕거래 관련된 모멘텀, 그리고 AI 데이터용 ESS, 바나듐 배터리 관련된 모멘텀에 따라 주가는 움직일 수 있다는 점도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실적 어디서 나오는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사 매출액 같은 경우는 STS 파이프 쪽에서 92.75%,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자, 동해 가스전 관련된 이 STS 파이프 쪽에서 매출액이 91.75% 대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나머지는 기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고요. 이제 바나듐 관련된 배터리는 현재 개발하고 있다는 것도 참고하시고요. 자본금 변동 내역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예, 작년에 12전환을 77만 주를 했고, 그 다음에 또 했었네요. 두 차례, 세 차례, 네 차례, 다섯 차례, 여섯 차례 했습니다. 대략적으로 77만 주, 10만 주, 69만 주, 125만 주, 130만 주, 56만 주. 대략적으로 300만 주, 가 조금 넘네요. 320, 370, 380, 아, 400만 주가 넘네요. 400만 정도 넘는 매물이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 아까 보셨던 것처럼, 자, 아까 재무제를 보실게요. 동사는 부채비율 60%, 유보율은 140%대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재무상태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유상증자 가능성은 일부 열려있다는 거 참고하시 바랍니다. 관계사 및 연결된 회사로는 태양광 발전 사업하는 자회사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렘 오늘 종가 2175원에 마감했습니다. 수급조는 외국인 핸들하고 있는데 현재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하고 있습니다. 기본적 분석 산업은 재작년 대비 EPS가 작년에 98.1% 감소했었습니다. 모멘텀으로는 동해 천연가스 매장 관련된 운반선 STS 관련된 파이프 관련된 사업을 하고 있다. 이 점이 부각되었다는 거죠. 참고하시고요. 더불어서 AI 데이터 센터용 ESS 바나듐 배터리에 대한 현재 동사가 개발하고 있다는 것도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추세적으로 보시겠습니다. 차트 추세는 54.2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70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고요. 수급 추세는 67.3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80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술적 보조 지표상으로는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충분하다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목표 주가 1차는 2,700원, 2차는 3,500원이고 제가 다른 저항 때도 말씀드렸죠. 그 구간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손절 라인 1차는 2,000원, 2차는 1,700원 구간이 있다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이렘에 대한 종목 분석이었고요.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나실 겁니다. 더불어 사단 인기 동영상과 재생 목록에 많이 본 동영상도 있으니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에 달인 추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